드래곤볼 식사게임 반갑습니다. 스파사이어진 케일 젠카이 각세 빨리요. 자, 캐릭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네, 혀가 자꾸 꼬이네요. 죄송합니다. 케일 폭주, 이 친구가 이제 젠카이가 뜬금없이 왔습니다. 일러스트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 무슨 어, 오른쪽 보시면은 원피스에 나오는 루피 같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음, 이상하게 해놨어. 자, 한번 캐릭터 한번 능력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어 타입의 친구고요. 음, 우주 사바이바르, 아치카드는 타격과 사격 들어있고요. 사이어진 스파 사이어진 걸즈 제육 우주 라이바르 이렇게 있네요. 충격에 두 개 있고요. 그 다음 기간틱 임팩트, 폭발 속성의 큰 피해, 대기 카운트 오 카운트 증가입니다. 체력을 회복하고 입히는 피해도 이십 퍼센트 증가. 어, 체력을 회복하네요. 메인 능력은 기력 오십 회복에 어, 적에게 피해를 받으면 공격 끝난 다음에 입히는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 아츠카드 사용할 때마다 받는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 경과 요 십오 꽤 좋아요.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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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어, 십오 꽤 좋아해. 십오지네요. 어, 죄송합니다. 자, 걸즈 육 우주 기본 사격 방어력 증가. 젠카이 어빌리티 레드면서 라이바르 타공사공 이십, 이십오 퍼센트, 타사격 방 이십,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있네요. 직접 배틀 나갈 때 기력 삼십 회복에 사격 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입니다. 그 다음에 카드 파괴, 커버 체인지 사용 시 다음 효과를 얻습니다. 무작위로 두 장 파괴. 두드려 맞을 때 커버 체인지 하면 두 개가 날아간다는 소리죠. 아, 행동 끝날 때까지 받는 피해 이십 퍼센트 감소입니다. 음, 효과 얻고 나면 적에게 입히는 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입니다. 자, 그 다음에 피해를 받으면 공격 행동이 끝난 후 기력 삼십 회복을 해주고요. 바로 다음 사용하는 아치로 입히는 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 카속 한 일 단계 증가입니다. 일단은 한 대 뭐 뭐든가 맞고 나면 이제 진가를 발휘한다는 뜻이겠네요. 음, 배틀에 나갈 때 자신이 제외한 배틀 멤버 걸즈 혹은 라이바르 우주 한 명 이상 편성되어 있으면 입히는 피해 칠십오, 받는 피해 십오, 사격 시 필요한 기력 십 퍼센트 감소 이렇게 있네요. 어우, 걸즈 좀 잘 쓰면 재밌겠는데요. 네, 일단 요렇게 있습니다. 이 친구 일단은 육각성부터 진짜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은 요렇게 그냥 즐겨볼게요. 음, 다음에 또 봐요.